어떤 일상적인 거 일에 대해서 힘을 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해. 봄 타는 사람들이 좀 근데 신의 기운이 조금 확실히 좀 많은 사람들.
아, 봄 타는 사람들은 신의 기운이 많다.
꽃놀이를 조금 봄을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다녀오세요.
봄을 좀 탄다고 했는데 이번 질문은 봄을 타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네. 봄이 뭐 꽃이 피고 잎이 피잖아.
네.
새싹이 돋고. 그리고 봄이 오면 봄이 오는 소식에 그 향기에 취하는 거야.
아,
향기에. 꽃이 피면 아, 꽃이 폈구나. 그냥 그 아름다움에 취하는 거야.
네.
그래서 이래도 무기력증. 그리고 의욕이 좀 많이 떨어질 거야. 봄 타는 사람들은. 그리고 신가물이 있는 사람들이 봄을 많이 타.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싶고. 그리고 이럴 때 직장인들이 이동수가 많지. 봄 타는 사람들이.
아, 봄 타는 사람들.
그러면 뭐 근무 태만 뭐 이런 것도 많이 나올 수도 있고, 또 어떤 교우관계에 있어서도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솔직히 느낌이 별로 없어. 그게 봄 타는 거야. 어떤 일상적인 거 일에 대해서 힘을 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해. 봄 타는 사람들이 좀 근데 신의 기운이 조금 확실히 좀 많은 사람들.
아, 봄 타는 사람들은 신의 기운이 많다.
가을 되면 더 뭐 동짓달 되면 귀들이 움직인다고 해서 막 산란한 거고.
음,
이게 틀려. 가을에서 동지 오기까지는 신가물이 있는 사람들은 꿈자리 뭐 이건저건 산란한 거고, 신의 기운들이 가물들이 있는 사람들이 봄을 타면 사람들이 조금 무기력증, 멍증 막 이렇게 꽃 하나 꽂고 다니고 막 이런 거.
음. 아, 근데 이 봄을 좀 많이 타는, 봄만 되면 좀 무기력해지고 좀 많이 외로워지고 그런 사람들의 좀 특징이나 띠도 있나요?
말띠들.
아, 말띠들. 아, 말띠,
말띠들. 그리고 개띠들.
개띠들.
말띠들, 개띠들. 양띠들도 많이 봄을 타. 변화가 이제 띠마다의 봄 타는 변화는 틀려. 봄 타는 어떤 조화 속을 입고 하는 게 양띠들.
음,
말띠들은 그냥 무기력증이야. 되게 많아.
음,
개띠들도 그냥 열심히 해야 되니까 무기력증.
음,
그러니까 뭐 눈물도 많아지고, 그리고 자기 뭐 내가 왜 이럴까. 그 지나간 세월을 바라보면 우울증이 있지.
음,
근데 그걸 변화하고 고치려는 게 아니라 그냥 멈춤이라는 거야. 그런 띠들이 많아.
음. 그럴 때는 좀 뭐 여행을 다녀야 될까요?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냥 가세요, 여러분. 그냥 가세요. 일상을 미루고 뭐 직장인들 만약에 휴가를 얻을 수 있으면 즐기세요.
음,
이거 고비를 넘겨야 되거든. 그래야 다시 재정비를 할 수가 있어. 다시 활기찰 수가 있어. 그리고 내 일에 대한 회유감, 그리고 허무함, 그리고 또 일에 대한 나만의 어떤 이 뭐라 해야 되지, 우울함, 이런 벽에 부딪히지 않으니까 좀 다녀오세요.
음.
그게 사람이랑 많이 다니지 마시고 혼자.
아, 혼자.
꽃놀이를 조금 봄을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다녀오세요. 그리고 드라이브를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. 그냥 어디를 딱히 한 군데를 정하지 말고 그냥 바람 따라, 그냥 내가 가고 싶은 이정표 따라.
그냥.
그게 봄 타는 사람들의 운세가 그래. 그러다 보면 돈을 쓰는지도 몰라. 그리고 돈을 버는지도 몰라. 금전에 대한 이 감각이 무뎌져. 무뎌져. 그리고 또 열심히 한다고는 하는데 속에 이제 속병이 일어나는 거지. 그럴 땐 주말을 이용해서라도 코로나 시국이긴 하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다녀오시는 게 맞아요. 그리고 혼자 다녀오시고 싶으면 용기 내서 혼자 다녀오시는 게 아마 본인들이 봄을 이기는 것 중에 하나. 그리고 말띠랑 개띠들은 달리세요, 그냥.
그냥 이럴 때 근데 조금 좀 많이 무기력해지고 일에 대한 회의감이 많이 들 때 아 그냥 그만둘까라는 생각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을 것 같아요.
많지.
그럴 때는 근데 그냥 참고 가는 게 낫다? 이건 지나가다?
참고 있어.
아
피디님도 참고 있어.
저는 안 그만두는데 <laughs>
참고 있어. 직장 옮기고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.
그냥
그러니까 해고나 잘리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해고나 잘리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뭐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, 그리고 또 이제 승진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, 또 이제 이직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, 좀 평가를 받아야 되는 그런 분들은 조금 훅 털고 혼자 스스로가 자기만의 어떤 이런 마음속에 나만의 시간이 좀 필요한 시간이야. 그래서 그렇게 이겨냈으면 좋겠고, 또 신의 가물이 있는 자들은 그냥 봄을 타면 봄을 타러 갔다 와야 돼요. 좀 따뜻한 기운을 받으면서 자신만의 생각, 계획, 목표 이렇게 좀 쉼을 가지라고 그래서 봄을 타는 거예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